예비건축주 A씨는 경기도 양평의 보전관리지역인 토지 170평을 매입을 했습니다. 보전관리지역이니까 건폐율이 20%인 점을 잘 인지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A씨는 로하스홈 추천 설계 A1335번 모델과 동일하게 건축하기 위해서 이 땅을 샀던 겁니다. 그런데 설계 담당자를 통해서 A1335번 모델로는 시공이 설계가 불가능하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안녕하세요. 로하스홈 팀장입니다. 오늘의 메인 주제는 토지의 평수와 건폐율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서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예시를 들기 전에 저희 로하스홈 채널이 추구하는 바는 집짓기를 앞두신 예비건축주님들께 최대한 도움이 되는 내용을 최대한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고자 하는 의도입니다. 건폐율은 간단하게 대지에 앉힐 수 있는 건축물의 바닥 면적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나 주거지역처럼 건폐율이 최소 40평 이상 되는 토지에서는 그나마 큰 걱정 없이 진행하실 수 있을 텐데요. 자연녹지나 보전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처럼 건폐율이 20% 토지에서 항상 이런 오류 아닌 오류를 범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비건축주 A씨는 경기도 양평의 보전관리지역인 토지 170평을 매입을 했습니다. 보전관리지역이니까 건폐율이 20%인 점을 잘 인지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A씨는 로하스홈 추천 설계 A1335번 모델과 동일하게 건축하기 위해서 이 땅을 샀던 겁니다. 그런데 설계 담당자를 통해서 A1335번 모델로는 시공이 설계가 불가능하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1층의 내부 바닥 면적이 32.4평이기에 건폐율이 20% 토지라 하더라도 170평이면 되는 줄 알고 그 토지를 매입했는데 그 모델은 불가능하다고 하니까 난감한 일이 아닐 수 없었던 것입니다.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여러분들은 혹시 눈치를 채셨습니까? 네, 맞습니다. 건폐율이 돼야 되는 포치에 관한 면적을 미처 생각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포치도 허가 면적에 포함시키는 연면적이기에 당연히 건폐율을 적용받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모델의 경우에는 좌우측의 포치가 6평 정도로 제법 큰 편이죠.
특히 이 모델의 경우 좌우측의 포치가 핵심적인 디자인 포인트이기에 없앨 수도 없고 살짝 줄일 수는 있겠지만 줄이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건폐율 20%의 토지라면 170평으로는 불가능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 모델의 면적을 줄이지 않고 그대로 건축한다면 내부 바닥 면적 32.4평과 포치 6평을 포함하면 38.4평이므로 최소 192평 이상의 토지가 필요했던 겁니다. 이럴 경우에는 내부의 바닥 면적은 줄일 수 없기에 무조건 포치 면적을 많이 차지 않는 모델 위주로 찾아서 구상해 보시는 것이 해답일 것입니다. 따라서 제가 예를 들어서 추천해 드린다면 추천 설계 A1266 강원도 인제 모델은 99.8제곱미터로 30평 밖에 안 되긴 하지만 이 모델의 바닥 면적을 32.4평으로 가정한다라고 하더라도 포치 면적이 2.1평 밖에 안 되기 때문에 허가 면적이 34.5평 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 토지 평수가 172평만 있어도 건축이 가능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콘텐츠의 핵심 내용은 모든 예비 건축주님들께 적용되는 내용이기도 하지만 특히 특정 모델을 정해놓고 건폐율 20%의 토지 매입을 하셔서 그렇게 준비 중이신 예비 건축주님들이라면 건폐율 적용 시에 포치 면적도 반드시 감안해서 토지 면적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주차장을 활용하시려고 주차장을 기둥 세우고 지붕을 올리는 형태든 벽을 설치하는 형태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형태도 다 면적을 차지하고 건폐율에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주차장, 또 창고, 또 주택에 붙어 있는 포치까지 감안해서 건폐율을 계산하셔서 나중에 당황스러운 그런 경험을 하지 않을 테니까요. 토지 매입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앞으로도 더 유익한 전원주택 정보를 전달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의 구독 꼭 좀 눌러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